네.
가격이 요즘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카니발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썬더볼트 장착해 드렸습니다.
예.
썬더볼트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만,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하시면 작업을 끝나시는데요. 어, 아이비에스 센서가 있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쭉 쫓아가시면 아래쪽에 접지 라인이 있습니다. 이쪽에다 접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플러스는 배터리에다 직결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차예요? 아니면
에코파워 음, 썬더볼트를 장착하시게 되면 차량 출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연비 절감,
가서 쓰신다 하시는
에어백 미작동 예방, 급발진 예방,
십삼은 약할 이십 이상은
급발진 예방 등 모든 전기장치를 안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저희는 그 트레일러에 있고, 트레일러에 있고, 그다음에 트레일러에서 엘이디
그리고 썬더볼트 같은 경우엔 맥스엘 슈퍼 캐피시터가
예, 그런 것들을 지금 다 그 유에스비로 다 해놓은 상태예요.
이거 아까 틀린
예, 트레일러가 있어요. 그 저기
슈퍼 캐피, 캐피시터가 탑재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배터리가 있는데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그 난방 이나 이런 거고, 등이랑 그런 것들은 이따가 그 필요할 때 이렇게 딱 하고 그래서
최대 삼백 암페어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금 도금 터미널 단자 같은 경우엔 육백 암페어까지 견딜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생각을 하고 있고, 물이 없어서 아까도 이 봤는데 못 봤더라고.
그리고 실리콘 배선 같은 경우에 유엘 인증을 받은 실리콘 배선이고, 어, 최대 견딜 수 있는 온도는 이백 도까지 견딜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착 전 장착 후 테스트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거는 뭐예요?
이 차의 씨씨에이 값은 팔백 씨씨에이, 둘 다 팔백 씨씨에이로 똑같이 측정을 해드렸고요.
그다음에 배터리가 충전
그 다음에 측정, 아, 장착 전에는
충방전했을 때
장착 전에는 오백십칠 씨씨에이 값이 나왔고, 장착 후 칠백육십이 씨씨에이 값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내부 저항값 같은 경우에 사 점 칠육에서 삼 점 이삼으로, 그리고 건강 상태는 육십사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충전 상태는 구십삼 퍼센트에서 팔십삼 퍼센트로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거 하면은 이게 지금 십 암페어니까 실질적으로 등하고 이런 거 할 때는
시동을 걸고 십삼 볼트 이상 볼트가 나오게 되면 엘이디는 깜빡거리고 십삼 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엘이디는 깜빡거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 부착을 해드렸기 때문에 탈부착이 용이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